안녕하세요. 정율사관학원 수학과 김후엽입니다. 저희가 부천, 인천 지역의 학교 내신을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소명여고 1학년 수학 내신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려고 합니다. 5월 3일에 22년 1학기 중간고사를 치렀습니다. 객관식 15문항, 총 배점은 75점, 논술형 3문항, 총 배점은 25점으로 구성된 시험이었습니다. 소명여고는 미래엔 교과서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1학년 기준으로 부교재와 프린트는 없었습니다. 그럼 이제 시험 난이도는 어땠냐? 굳이 얘기를 하자면 쉽지도 않고 어렵지도 않았다. 난이도는 중 정도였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1학년 총원은 249명이고 1등급은 10등까지, 2등급은 27등까지로 예상이 됩니다. 1번부터 논술형 3번까지 배점과 난이도를 정리를 했고요. 문제 출처들을 한번 교과서에서 찾아봤습니다. 자료 화면을 보시면 7번 문항과 논술형 3번 문항을 제외하고는 모두 미래엔 교과서와 관련된 자료에서 출제가 되었습니다. 또한 논술형 문제가 세 문항이 이제 출제가 되었는데 이 세 문항의 배점이 각각 이제 8점, 8점, 9점이죠. 논술형 세 문항의 배점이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소명여고는 이 세 개의 논술형 문제가 항상 가장 어려운 문제로 출제가 됩니다. 결론을 내리면 이번 22년 1학기 중간고사는 교과서에서 출제가 많이 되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소명여고 시험의 난이도가 있지 않습니까? 그거보다는 쉬웠다. 하지만 문제들이 적절하게 변형이 되어 출제가 되었기 때문에 엄청 쉬운 시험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난이도가 한 중 정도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예상 등급 컷은 1등급 컷이 이제 94점, 2등급 컷이 85점, 3등급 컷이 78점 정도로 예상이 됩니다. 이제 지필 수행 비율을 한번 살펴볼게요. 지필 평가가 60%, 수행 평가가 40% 비율을 차지합니다. 수행 평가는 논리적 사고 표현, 수학 연구 보고서 이렇게 두 개의 항목이 각각 20%씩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논리적 사고 표현은 뭐냐? 선생님들께서 이제 자료를 주세요. 선생님들께서 주신 자료를 학생들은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공부를 해서 학교 수업 시간에 논술형으로 써 내려가는 평가입니다. 수학 연구 보고서는 학생 본인이 하나의 주제를 이제 선정을 해서 수업 시간에 선생님께서 정해주신 양식에 맞춰 연구 보고서를 작성을 하는 평가입니다.
이게 세특이라고 하죠. 세부능력 특기사항에 이제 반영이 되기 때문에 본인이 희망하는 진로에 맞춰서 잘 준비하셔야 됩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제 소명여고 내신에 대한 이야기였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학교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